기출문제 관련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 백십구 회 일 교시 십삼 번 문제 표준 품셈과 일위 대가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정보통신공사에 대해서 이제 돈을 이제 공사비라든지 어떠한 그 비용을 지불하는 거죠. 협력사한테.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두 가지 차이점인데, 정보통신공사에 대해서 공사비 산출을 위한 어떤 기준이 필요한 거죠. 이제 돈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공사 공종별, 자재비, 노무비 등에 대한 합리적인 기준을 마-, 마련해서 뭐 기성을 준다든지 준공 후 대금을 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표준 품셈과 일위 대가 하면은 두 가지를 꼭지를 물어봤기 때문에 개념을 두 가지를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표준 품셈은 어떤 일에 소요되는 자재, 재료에 대한 수량이나 노무 기준이다. 일위 대가는 일을 위한 대가죠. 공종별 소요되는 재료비, 노무비, 경비다. 예, 그러니까 표준 품셈은 표준 품셈 집이 있고 일은 일에 대한 어떤 순차적인 대가를 주는 건데 이것만으로는 이제 선, 설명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개념도를 그려야 되는데 개념도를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차피 저는 표준 품셈과 일위 대가가 이제 시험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표준 품셈과 일위 대가를 잡기 위해서 예, 표준 품셈 일위 대가로 해서 어, 뒤에도 나오겠지만 여기서 이제 한번 잡아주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총 목표는 공사에 대한 예정 가격을 이제 산출하는 건데요. 이거를 하기 위해서, 어, 인력에 대한 이제 품이 들어갔는데 그거는 정부의 노임 단가에 대한 노임 단가집이 있잖아요. 그 표준 품셈 집이 있기 때문에 정부의 노임 단가, 단가 기준 곱하기 이제 노무비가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이것들을 표준 품셈에 기반한다. 표준 품셈 이렇게 정리해봤고, 일위 대가는 이제 다 일을 이제 일 단계부터 예를 들어서 뭐 십 단계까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건물을 지면은 건물에, 건물에 뭐 뼈대 올라가고 밑에 뭐 시멘트하고 뭐 등등에 대한 어떤 그 단계별로 이제 진행되는데 이것에 대한 이제 대가가 들어간다라는 거고, 이에 대한 대, 대가는 인력 곱하기 비용 등에 대한 그 대가가 들어가는 거고, 그, 그것이 일을 위한 대가이다. 그래서 노무비 자재, 수량 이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물가 정부지 곱하기 단가 곱하기 어, 단가 더하기 수량이죠. 더하기 단가 더하기 어, 경비죠. 경비에서 어떠한 그 음, 단계별 단계별 들어가는 어떠한 그 인력에 대한 그 비용을 산출하기 위한 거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적인 이제 공사 예정 가격을 이제 산출하는 거고, 전체적인 자재나 수, 어, 수량, 노무비에 대한 기준을 판단하기 위한 거고, 표준품셈은 일위 대가는 각 단계별 어떤 그 대가를 지불하기 위한 쪽으로서 이제 그 컨셉을 맞춰서 이렇게 정리해 봤어요. 두 개 틀리게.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하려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 대한 문제점이 있는데, 발주 기간은 표준 품셈을 기준으로 해서 낙찰을 하지만 수시로 이러한 시장 가격이 변해서 반영을 못한다. 신기술에 대한 신공법, 신공법에 대한 적용이 어렵다. 직접 공사비 산출에 부적합한 요소가 있다. 그래서 낙찰가가 뭐 팔 대 이라든지 구 대 이 이런 것들이 이제 수시로 변한 부분도 있고, 이것에 대한 근거라든지 세부 기준을 이제 산출해내기 어렵다. 그래서 시장에 대한 문제점으로 파악을 그 돌려봤는데요. 썩 좋은 방법 같지는 않고요. 그래서 어, 앞에 언급한 거를 다시 여기서 풀어 쓴다면은 제 스타일대로 하면은 표준 품셈이 뭐다 다시 적어주는 거죠. 어, 단위 수량, 단위 수량당 기초자료다. 그 다음에 물가지가 있죠. 아까 물가 변동 금액에서 재료비에 대한 기초 단가 자료다. 그 다음에 뭐 입금 통계표 뭐 그런 것들이 있대요. 통계표. 그래서 노무비 계산 기준 자료다. 뭐 그런 것들. 그래서 정보통신공사에 대한 원가 계산에 대한 어, 기본 방식, 기본 방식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은 정보통신 감리 표준 품셈에 대한 기본이 된다 라는 쪽으로 해서 음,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요런 밑에 언급을 해서 요 밑에다가 세부 설명해 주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시장 문제점을 갑자기 얘기하는 거는 문제랑 좀 안 맞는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니까 시장 문제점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이십오 점짜리에서 이런 걸 언급하고, 얘는 개념도 그리고 얘에 대해서 요렇게 밑에 한 번 더 풀어주는 게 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방법으로 하죠. 그래서 비교를 하면은 당연히 음, 표준 품셈하고 일위 대가를 풀어, 일위 대가를 비교해야겠죠. 그래서 개념, 표준 품셈, 단위, 수량, 수치. 예, 얘는 공정당, 공정당, 다, 수량, 단가표. 그러니까 얘도 어떻게 보면은 노임 단가 들어갔는데 일위 대가는 이제 공정당이라는 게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공정당, 공정당. 그래서 이것에 대한 그 결과물로 어떤 그 수치가 나오는 거고, 얘는 뭐 도표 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공정당 단, 단계별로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어, 장점은 표준 수량을 파악하는 거고요. 얘는 공정당에서 일괄 계산이 가능한 거고, 단점은 그러니까 자료가 방대하죠. 자료가 좀 많죠. 그래서 여기는 역산 시간이 소요된다. 거꾸로 역산하는데, 적용은 어, 표준 품셈이 일위 대가에 대한 자료로 들어가는 거고요. 일위 대가는 공사비를 산정 자료로 들어간다. 그래서 어, 표준 품셈과 일위 대가표를 기준으로 해서 공사비를 산정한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신공법에 대한 그 표준시장 단가 제도에 대한 도입이 현재 필요하다. 뭐 그런 것들도 적어주시면 되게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이제 표준 품셈은 음, 동향에 표준 품셈은 매년 한국정보통신공사협회 공사협회죠. 협회에서 반영하여 정확성과 음, 편의성이 요구된다. 뭐 이런 약간 영혼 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예, 적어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위 대가에서 뭐 재료비는 재료 단가, 재료 수량, 할증, 그러니까 할증이 들어간다. 야간이라든지 주말 근무가 있기 때문에. 노무비, 노임 단가, 노무, 공량, 할증. 아, 이쪽에 야간하고 이, 이쪽에 야간하고 이제 주간이 할, 할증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쪽에 대한 할증은 뭐 환율이라든지 시장 가격 변동이라든지 뭐 그거에 대한 할증이 되겠네요. 그다음에 뭐 경비 뭐 이런 것들, 기계 경비, 공구 손료 이런 것들을 언급해서 음, 재료비, 노무비, 경비에 대한 어떠한 그 대가가 반영된다로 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